자, 무브먼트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리더 박서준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각은요, 사월 십일일 금요일이고 열두 시 오십일 분을 지나고 있어요. 자, 무브먼트 차트 흐름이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바닥 다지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이 오일 이평선 위로 안착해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현재 상황에서 우리 홀더분들이 제일 고민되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할지 아니면 홀딩을 하면서 좀 유지를 해야 할지, 이 두 가지 질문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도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해서 차트와 거래량 중심으로 시나리오 짜드릴 거고, 지금 우리가 어디서 멈추고 어디서 반응할 수 있을지 실전 전략 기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들 방향 잡는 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최근에 이 무브먼트가 갑자기 연이어 하락을 보여주더니 현재 최저점 구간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유가 이 겉으로 보기에 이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글로벌 관세 같은 뉴스가 이유로 보이시겠지만 그게 진짜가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 있어요. 그동안 무브먼트가 오르지 못한 건요, 자금 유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차트가 아무리 예뻐도 거래량이 없으면 그냥 보기 좋은 그런 그림일 뿐이에요. 자, 지금 주봉을 한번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이 말라 있어요. 바닥으로 깔려 있다는 거죠. 즉 이 하락이 뉴스 때문이 아니고 이 시장 전반에 돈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 장기적인 흐름 전환은 없다고 보고 있고, 대신 단기 흐름에서는 이제 저점 다지기를 시도해주고 있고, 그리고 거래량 반응 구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게 중요한 흐름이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이 정확한 가격대 제가 전부 말씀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꾸준히 챙겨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무브먼트 차트를 한 시간 봉으로 한번 전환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유독 이 사백팔십칠 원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왜 여기서만 거래량이 강하게 터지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체크를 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그래야 앞으로 또 어디서 거래량이 다시 들어올지, 다음 시세가 움직일 구간이 어디일지 예측할 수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거래량이라는 건 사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들의 이 충돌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매수세가 강하게 붙었다는 건 그만큼 과거에 물량을 들고 있던 사람들이 매도에 나섰다라는 뜻이기도 하고, 그 말은 이 구간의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거래량도 당연하게 이 구간에 집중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사백팔십칠 원과 오백 원 이 사이, 이 구간이 바로 과거의 매수 매도세가 부딪히다가 결국에는 매도세가 우세했던 핵심 매물대 구간입니다.
자, 그럼 이 흐름을 기준으로 앞으로 거래량이 또 다시 터질 가능성이 높은 자리는 어딜까요? 맞아요. 오백사십팔 원 구간입니다. 왜냐면 그 자리는 과거에 매수세와 매도세가 가장 팽팽하게 붙었던 곳이고 시세가 멈추면서 흔들렸던 자리라는 거죠. 여러분들 코인의 움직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은 항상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상승을 보여주죠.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데 올라가다가 멈추고 이렇게 조정을 받는 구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매물대 소화가 안 되거나 이 매도세가 갑자기 쏟아질 때 그때 생기고, 반대로 급등이 나올 때는요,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매수세가 이 매물대를 통째로 뚫어버릴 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백사십팔 원 구간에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는 그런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이걸 꼭 체크하셔야 다음 시세 흐름을 우리가 미리 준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둬야 할 핵심 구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요, 사백팔십칠 원에서 오백 원 사이 구간이고, 두 번째는 오백사십팔 원 라인입니다. 이 두 구간은요, 앞으로 무브먼트가 반등을 시도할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자리예요. 즉 단기적으로 방향 전환의 시그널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라는 거죠. 이걸 제가 반복해서 강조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괜히 흘려들으시면 안 되고, 자, 앞으로 이 숫자들은요, 그냥 숫자가 아니고 이제 전략의 기준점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단기 흐름 중심의 전략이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하고, 아직까지는 장기적으로 자금이 확실히 들어온다거나 시장이 본격적인 상승으로 전환됐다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큰 욕심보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움직이는 게 현명한 대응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그리고 혹시나 지금 매수 타점이나 비중 조절, 분할 매수 이런 구간 같은 실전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가 좌측 위에 띄워드린 이미지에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이 사공사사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제 개인 번호니까 박서준 팀장이라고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구간들 실시간 흐름에 맞춰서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계속 제가 강조드렸던 부분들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이 사백팔십칠 원과 오백 원 이 사이와 오백사십팔 원 구간입니다. 이 두 자리는 이제 무브먼트가 앞으로 반등을 시도할 때 핵심 거래량이 터질 수 있는 핵심 구간이에요. 이건 단순히 지지, 저항의 개념이 아니고요. 앞으로 시세가 움직이기 위한 기술적인 전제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런데 이 둘 중에 더 중요한 자리가 하나 있어요. 바로 이 오백사십팔 원 구간인데, 이 자리가 정말 의미가 큰 곳입니다. 그냥 한번 넘기면 좋은 자리 이런 게 아니에요. 이 무브먼트가 본격적인 시세 확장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돌파를 해주어야 하는 그런 벽입니다. 그래서 사백팔십칠 원, 오백 원 이 구간을 돌파했다고 해도 오백사십팔 원 라인에서는 당연하게 몇 번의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이런 자리에서는 보통 한두 번에 못 넘고요. 이 거래량이 붙어 주어야만 여러 번의 저항 테스트 끝에 돌파 가능한 흐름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는 전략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가격이 쭉 올라갈 때는 이렇게 보유량을 일부 정리해서 리스크를 낮춰주고, 눌림이나 지지가 들어올 때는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비중을 채우는 이런 방식으로 파동에 맞춰서 유연하게 움직이셔야 계좌 수익률도 꾸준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만 안 하시면은 돼요. 전략적으로 대응하면서 중요한 자리 놓치지 않기만 하면 우리 홀더분들 충분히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도 이렇게 시세를 뽑아내주는 이런 코인들은 항상 존재를 합니다. 자, 오늘만 봐도 그래요. 이 아더코인 보시면은 일 분 봉을 한번 볼게요. 자, 보여드리면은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거의 이십 퍼센트 상승 나와 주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아, 무작정 그냥 올라갔구나, 어, 이십 퍼센트 상승 나와 주었네, 아, 아까 들어갈 걸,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거래량을 한 번씩 보자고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중에 딱 한 분이라도 오늘 보신 이 거래량 흐름이 눈에 익고 앞으로 차트 볼 때 먼저 체크가 된다면 저는 오늘 이 영상 제 역할 충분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시세가 올라가 주었고, 이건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예고된 흐름이었어요. 자, 실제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서는 오늘 아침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아더코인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아홉 시 이제 자율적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열 시 이십팔 분 기준으로 아더 현재 십오 퍼센트 상승 나왔다, 익절 추천드린다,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차익 실현 도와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특별히 뭐 기술적인 차트 분석을 한 게 아니에요. 단지 그냥 거래량, 이 거래량만 보고 분석을 진행한 거고, 제가 며칠 전부터 이 아더코인 구십오 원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매물대가 쌓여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이 말씀 드린 것도 전부 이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결국 중요한 건 이 거래량이 들어오는 코인을 얼마나 빠르게 포착하느냐인데, 그런 흐름만 잘 잡는다면 지금 같은 장에서도 단기 수익 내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단기 수익 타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번호 띄워드리겠습니다. 여기 공일공 이칠공이 사공사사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릴 거고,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똑같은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참여 링크 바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은 조금이라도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